자, 필수예제 팔 번 문제. 다음 극한값을 계산하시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clears throat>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줘야 돼? 분모의 최고차항인 삼의 n제곱으로 모든 항을 나눠줘야 되는 게 원칙이야.
네.
이해됐죠?
네.
그러면 얘를 삼의 n제곱 나누면 자기 자신과 일이 되겠죠? 맞아요? 얘는 이의 n제곱 곱하기 이이기 때문에 삼의 n제곱으로 나누면 삼분의 이의 n제곱 곱하기 이가 되겠지.
네.
둘 중에 한 군데에만 삼의 n제곱 나눠줘야 돼. 네. 얘는 지금 삼의 n제곱 곱하기 삼이야. 이것을 삼의 n제곱 나누면 삼이 되겠죠. 빼기 얘를 삼의 n제곱 나누면 삼분의 이의 n제곱. 식은 얘가 됐겠지. 됐어요? 자, 그러면 얘의 극한값은 일이고 얘의 극한값은 얼마야? 영이야.
아, 네.
그죠?
네, 그죠.
왜 그러냐면 분자도 커지긴 커져. 아, 그리고 우리가 r의 n제곱을 꼴일 때 얘가 지금 어디에 속해? 삼분의 이는 마일보다는 크고 일보다 작은 범위에 속하지? 그럼 그때의 limit의 값은 얼마였어? 영이었단 말이야. 그죠?
맞아요.
얘 극한값 영이라고.
네.
영 곱하기는 영이잖아요. 그죠?
네.
얘 극한값 삼이고 얘 극한값 영이 된다고. 그럼 답은 삼이 되겠지.
삼.
다음 이 번 문제. 오의 n제곱 빼기 삼의 n제곱은 애들이 이렇게 생각해버린단 말이야. 어? 얘 무한대. 원래 무한대거든. 그죠? 원래 r이 일보다 클 때 limit n이 무한대일 때 r의 n제곱은 무한대가 답이거든. 그죠?
네.
그럼 무한대 빼기 무한대인데 애들이 뭐라고 하면 영이라고 쓰더라고. 이거 맞아요? 니네 이거 문자가 아니야. 무한대 빼기 무한대는 정할 수가 없어.
그죠.
무한대 더하기 무한대는 무한대가 맞아요. 무한대 곱하기 무한대도 무한대가 맞아요. 하지만 무한대 빼기 무한대는 정할 수가 없어. 무한대 분의 무한대도 정할 수 없어.
네.
이해됐지?
네.
이거 아니야. 영이, 영이라고 하면 얘는 진짜 개념이 없는 애들이지. 그죠?
네.
니네 무한대 빼기 무한대가 왜 아무것도 아니지? 왜 정할 수가 없다 그랬지?
그, 네.
얘가, 얘가 일에서 시작해서 네 배씩 커지는 거라고 해볼게. 그럼 일, 사, 네 배니까 또 뭐야? 십육, 육십사 이렇게 가는 무한대라고 하자고. 얘는 이씩 두 배씩 돼. 일, 이, 사, 팔 이렇게 가는 거야. 이거 빼봐. 그럼 첫 항은 영, 두 번째 항 이, 세 번째 항 십이, 그 다음에 얘는 뭐야? 오십육인가? 그럼 이거 뭐야?
네.
무한대가 되기도 하겠지? 무한대냐고. 반드시 무한대야? 아니지.
네.
왜냐하면 얘가 무한대니까 두 배씩 커져.
아래가 더 클 수도 있, 네.
그렇지. 얘가 네 배씩 커져. 일, 사, 십육, 육십사. 이거 빼면은 영, 마이, 마 십이. 이거 음의 무한대라고 말할 수도 있지.
네. 그죠.
근데 얘가 일 똑같이 두 배씩 커져.
영.
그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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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갈 수도 있지.
네.
얘가 영이 될 수도 있어.
네.
답을 정할 수 있니? 못 정하지.
네.
무한대 빼기 무한대는 답을 정할 수가 없어. 이해되냐, 무슨 말인지?
네.
근데 덧셈은 항상 커지겠지.
네.
그리고 무한대 더하기 무한대는 무한대가 맞지만 무한대 빼기 무한대는 정할 수가 없는 거죠.
네.
곱하기도 하나씩 커지겠지.
네.
하지만 나눗셈은 또 왜 안 돼? 나눗셈은 또 뺄셈의 개념이란 말이야. 쉽게 얘기하면 안 된다고. 이해됐지? 자, 그러면 이 문제는 어떻게 풀 거야? 얘도, 얘는 오엔제곱으로 나누는 게 아니고 오엔제곱으로 묶으라는 얘기야.
네.
이해됐어? 뭔 말인지?
네.
그러면 오엔제곱으로 묶으면 일 빼기 오엔제곱분의 삼엔제곱이니까 오분의 삼의 엔제곱 이렇게 오엔제곱으로 묶을 수 있죠. 이해됐어? 그럼 얘의 극한값은 뭐야? 무한대란 말이야. 가로 열고 극한값 일, 얘 극한값은 영이야. 그럼 무한대 곱하기 일이기 때문에 뭐가 돼? 무한대. 이해됐죠?
네.
그러니까 얘도 수렴하지는 않는 거죠. 이해됐죠?
네.